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시니어 생활 꿀팁 십이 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활용해 뉴스를 보고 좋아하는 노래를 듣고 채널을 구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요즘 티비보다 유튜브로 소식을 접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우리도 함께 배워볼까요? 일. 유튜브 앱 실행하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앱을 찾아 터치합니다. 빨간색 아이콘을 찾아보세요. 혹시 없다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유튜브라고 검색하고 설치해주세요. 이. 뉴스 보기 KBS, MBC, 제이티비씨 쉽게 보기. 앱을 켜고 상단의 돋보기를 누릅니다. KBS 뉴스 또는 MBC 뉴스 등 검색해보세요. 로고를 눌러 채널에 들어가고 라이브 표시가 있는 영상을 누르면 지금 방송 중인 뉴스가 나옵니다. 자주 보시는 채널은 꼭 구독해두세요. 다음에 쉽게 찾을 수 있어요. 퀴즈 타임! 뉴스를 보기 위해 유튜브에서 가장 먼저 눌러야 하는 아이콘은? 일 하트, 이 돋보기, 삼 재생 버튼, 사 카메라. 삼 초 카운트다운. 삼, 이, 일. 정답은 바로 돋보기입니다. 삼. 좋아하는 노래 듣기 트로트부터 가요까지. 돋보기를 눌러 나훈아, 이미자, 트로트 모음 등 검색합니다. 다양한 영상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눌러 감상해 보세요. 자동 재생 트로트 일 시간 연속 듣기 같은 영상도 인기랍니다. 퀴즈 타임! 트로트 노래 모음을 유튜브에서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구에게 물어본다, 텔레비전을 튼다, 검색창에 입력한다, 구독 버튼을 누른다. 삼 초 카운트다운. 삼, 이, 일. 정답은 검색창에 입력한다입니다. 사. 채널 구독하고 알림 받기. 좋아하는 채널을 놓치지 마세요. 영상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면 내 목록에 저장됩니다. 옆에 있는 종 모양도 눌러주세요. 새 영상이 올라오면 알림이 와요. 자막 켜기와 크게 보기 팁. 스마트폰을 가로로 돌리면 화면이 더 크게 나와요. 영상 오른쪽 윗점 세 개를 눌러 자막 켜기를 선택. 자막이 작을 땐 설정 자막 크기에서 글자를 크게 할 수 있어요. 이제는 뉴스도 음악도 티비가 아니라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시대. 유튜브로 즐거운 정보 생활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여러분.